자, 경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라인업 잡는 벽 조심하시고요. 최대한 빠른 공격으로 계속 패링. 솜님, 가드 브레이크 실패죠. 맞고 약공격 세례.
아하.
들어가십시오. 매콤 주먹.
공격 세례 벌써 끝났어요. 지금 로로님 혼자 남았고 매너 플레이를 할 건지.
아유 까비.
처형. 처형 대 처형 1대1. 솜님 대 로로님.
오, nice. Nice nice
와.
몰아붙이는
nice
공격.
nice.
아, 약공격 두 번에 수달님이 이겼어요.
나이스. 1라운드 가져갑니다.
패링을 안 하네. 패링을 안 해, 여기. <laughs> 캔슬 따위 할 필요가 없어.
그런 건 없다. 내가 먼저 죽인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하면 됩니까?
네.
아까와는 다르게 서로 싸우는, 지금 경쟁 상태가 바뀌었죠? 오, 너무 쉽게 끝난 2대1.
아, 졌다. 씨.
아이고.
아, 망했죠.
어우.
아까와 다르게 진행돼버린 경기 1대1 상황 지금 됐습니다.
망했어요.
패링을 안 한다는 거 알았어. 방어 따위 안 한다는 거.
<laughs>
머리 쓰면 지는 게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작하는 거죠?
네. 어? 해도 될까요?
가시죠.
와, 역시. 세 방은 오바구나.
시작했구나, 이미.
약공격 세례 들어가고 있죠. 체력 반 이상 떨쳤어요. 하지만 그만큼 떨어진 스태미너. 아, 갑자기 가드 브레이크를 푼 야도라님, 네, 당했고요.
아,
아,
로로님 패링 당하고
아이고.
당할 것인가?
어?
어, 뭐야?
뭐야?
벽 최대한 조심하라니까.
뭐야? 아니, 이게 이렇게 날아간다고?
아니,
이대로 일단 진행하시게요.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공격 2타. 약공격 패링 당했죠.
아, 못 이기겠다.
쉽게 끝내버린 로로님.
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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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야도라님 패링 당하고 솜님 강공격.
오, 오.
어우, 제발.
네,
아, 까비.
아,
어.
2대2 상황까지 왔습니다.
아,
그래도 다들 매너있게 1대1을 좀 고집을 하네요.
막판, 막판.
시작하시죠.
네, 가겠습니다.
뭔가 주먹가위보식으로 지금 붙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잉.
패링, 회피 공격, 가드 브레이크 뚫어내는 공격, 가브 풀고요.
아, 왜 자꾸 삑이 나.
약공격, 패링.
아우. 아우, 씨, 너무, 너무. 아, 잠깐만.
오우, 쉣.
아, 망했다.
아,
네.
나이스.
졌다.
스태미너 관리 안 된 문제였죠.
아, 이런 젠장, 우린, 과연, 어?
과연 누가
나이스!
우와!
이렇게 해서
아샤.
아,
수달솜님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워.
와.
진짜, 이거 진짜 아까웠다.
아, 제일 강팀이었는데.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들게 올라간 결승전, 이제 과연
그렇습니다.
잘
네.
노아노.
알겠어요.
경기 시작입니다.
역시 노아노. <laughs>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랐는데.
시작합니다.
<laughs>
아, 진짜 몰랐어요?
산노루님 대 수달님. 화를 담아서 싸우는, 조심하세요. 그거 떨어집니다. 뒤로. 체력을 벌써 반 가까이 내어줬지만 금방 쫓아갑니다. 벌써 끝난 것 같아요. 한 명.
벌써 끝났죠.
아이.
네.
이거 어떡해요?
무난하네.
1대 0입니다.
무난하네.
<laughs>
이거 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경기 시작합니다.
음,
오,
졌다.
벌써 끝냈어요.
어, 뭐야.
2대1 상황. 뒤에 왔습니다. 연속 공격 시작됩니다.
뭐해?
2대1 막아낼 것인가? 복수 켰고요.
아, 복수. <laughs> 과연 복수가. 도망쳐? <laughs> 도망쳐.
아, 까비.
아, 복수를
와.
아.
켰지만 1대1 너무 쉽게 끝나버렸죠.
아, 아깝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잡혔고 바로 전에 서력을 치를 것인가? 아보카도님께 능숙하게 다뤄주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가불기 들어갔죠. 강공격 러쉬 긁고 약공격, 강공격 방어했습니다. 아! 가불기 못 맞고 끝났습니다.
과연 체력이 둘 다 많이 없어요. 끝날 것인가? 네, 강공격으로 끝냈고, 아, 체력 회복을 안 했어요.
오,
처형을 안 했습니다. 산노루 대 수달.
형을 안 하다니.
대시 강공격 먹혔고요.
나, 아, 까비!
약공격 끊기고 가드 브레이크 밀어내고 강공격 뒤로 굴르는 수달.
나이스! 아, 까비!
오, 긴장감 100배인데?
긴장되는 상황. 아직 1대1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은 괜찮습니다. 산노루 대 수달. 과연 누가 어떻게 이길 것인가? 아, 진짜
아, 나 까비.
오,
한 대 싸움! <laughs> 같이 굴러요. 정말 한틱 싸움.
아, 까비!
아, 2대1. 주황색 팀이 가지고 갑니다.
와, 긴장해가지고 다리 쥐가 나네. 큰일 났네, 이거. 와.
아, 저 거의 한 대도 못 때렸는데 노르님 혼자 다 했네요.
와, 너무, 너무 무섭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오케이.
아보카도 대 수달, 손 대 산노루. 성공 날리는 수달님, 아보카도님 가드 다 했고요. 공격 러쉬 들어갑니다. 가드 패링 당하고 약공격, 연속 약공격 뒤로 굴러서 피했고요. 하지만 스태미나가 다 떨어진 상황. 대시 강공격, 약공격 피하고, 아, 공격 러쉬에 당했습니다. 2대1이 되어버린 상황. 패링 성공했고 약공격, 구르는 산노루, 패링, 스태미나 다 떨어진 상황이나 가드 브레이크 실패. 약공격 찌르기 3타 다 들어갔고요.
체력 좋을 80% 있어.
아, 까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3대1
아,
아쉽다.
아보카도님과 산노루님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가드 브레이크로 여기 밑으로 떨쳐주세요.
어디 계시죠? 네.
날 죽이면 어떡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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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네, 저 가드 브레이크로 밀어서 떨쳐주시고.
케인님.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 두 분이서
죄송합니다. 아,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